자, 오늘 방송 놓치시면 절대 후회합니다. 자, 베이비도지 홀더분들이라면 딱 5분만 집중해 주세요. 제가 오늘 베이비도지 재단에서 역대급 따끈한 소식을 가져왔는데요. 자, 이 이슈가 나올 시기와 주가가 언제 정확히 급등할지 타점까지 찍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이전에 좋아요, 구독하기 안 누르신 분들 지금 한번 눌러주세요. 오늘 베이비도지 정보값은 좋아요로 받겠습니다. 자, 베이비도지 재단에서 퍼피펀 토큰 500개 정도를 이전에 시행 삼아서 만들었었는데요. 재단 공식 홈페이지에서 퍼피펀 런칭까지 앞으로 얼마 안 남았다고 정식으로 공지가 나왔습니다. 그럼 airdrop까지도 바로바로 진행할 것으로 생각이 되는데요. 퍼피펀 토큰 정상 상용화가 완료가 되면 airdrop과 함께 거래소 상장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퍼피펀은 베이비도지 생태계 내 코인 중 가장 기대가 되는 토큰인데요. 앞으로 상승하게 되면 정말 1000%는 기본으로 넘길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럼 이 가능성에 대해서 조금 더 디테일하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대박 소식인 이유는 페페코인에서 자체적으로 만든 생태계 내 토큰인 페페 트럼프 아시죠? 자, 상장 후 8800%가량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지금 재단 공식 홈페이지 사진을 보시면 베이비도지가 트럼프처럼 변장한 사진을 볼 수가 있는데요. 베이비도지 재단에서 트럼프와 또 연관을 지어서 코인을 만들 수 있다는 그 가능성이 열려 있다는 거죠. 가령 퍼피펀 트럼프처럼요. 자, 페페코인은 이미 빗썸, 업비트, 코인베이스 상장까지 다 완료된 시점에서도 페페 기반 페페 트럼프 코인이 9000% 가까이 올랐는데 아직 베이비도지는 국내 거래소 포함 코인베이스에도 아직 상장이 되지 않았죠. 자, 원래 밈코인은 정말 별다른 내용 없이 이슈만으로 상승을 하기 때문에 이 퍼피펀 토큰이 트럼프 관련으로 엮어서 들어가게 된다면 퍼피펀 트럼프로 상장 시 정말 10,000%까지도 상승을 기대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할 일은 이 퍼피펀 토큰이 떡상하기 전에 미리미리 준비를 해야 된다는 건데요. 퍼피펀 토큰은 아직 정확한 유통량이 정해진 바가 없습니다. 그러나 제가 들은 바로는 베이비도지보다 현저히 적은 수량의 토큰으로 만든다고 합니다. 자, 일단 초기 물량이 1000개가 안 된다는 건 유통량을 엄청나게 줄이고 희소 가치를 높이겠다고 하는 건데 그만큼 퍼피펀 토큰의 개수를 한정적으로 만든다는 것을 의미하겠고요. 자, 그만큼 희소성이 높은 것은 나중에 가격적인 상승에서도 굉장히 호영향을 끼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정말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 이상으로 100배 이상까지도 갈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여러분들은 단돈 10만 원만 투자하셔도 1000만 원 이상을 만들 수 있는 정말 절호의 기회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요. 자, 그런데 정확한 퍼피펀 정보 당연히 재단 포함 고래들이 먼저 선제적으로 가지고 있겠죠. 자, 지금 보시면 일반적인 베이비도지 채널방이 아닌 베이비도지 전용 매매 대응과 함께 극비 호재거리를 먼저 알려드리는 채널이 있습니다. 비공개 채널이기 때문에 아무나 입장이 불가능하고요. 현재 베이비도지 홀더 고래들 포함해서 470명 가까이 소통 중에 있습니다. 여기서 탈출할 수 있는 기회를 노려볼 수 있을 만합니다. 자, 소통 또한 가능하기 때문에 상폐빔을 언제쯤 쌓아올릴지 충분히 대응 가능하게끔 도와드릴 수 있는 방이고, 저 또한 사실 베이비도지 코인 보유자로서 현재 대응방에서 많은 도움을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베이비도지에 대한 다양한 정보를 공유하고 있는 방이기 때문에 일반적인 공식 채널이 아닌 진짜 찐 정보를 편안하게 공유하는 채널입니다. 저도 많은 숫자의 베이비도지 코인 물량을 보유 중이기 때문에 다 같이 소통하면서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지금 보유 중이신 분들을 위해서 입장을 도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베이비도지 보유 고래들이 수급을 끌어올리는 비공개 채널이기 때문에 입장 한번 반드시 해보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 입장 방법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자, 화면에 보이시는 영상 더보기 링크만 클릭을 하시면 베이비도지 비공개 채널에서 정말 탈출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 같이 노려보실 수 있을 거고요. 자, 참여 링크 클릭한 후에 간단하게 10배, 10배라고 한번 보내주시면 저희가 안내 링크 바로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번호 따로 남기실 필요 없이 간단하게 링크 클릭을 통해서 10배라고만 남겨주시면 이번 베이비도지 호재에 맞춰서 거래량을 분석해서 베이비도지 고래들이 수급을 알아서 끌어올려줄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맞춰서 여러분들이 1차 목표가, 2차 목표가, 그리고 최종 목표가를 어떻게 설정해야 될지도 이 방에서 정확하게 타점을 알려드릴 거기 때문에 자, 망설일 시간에 입장하셔서 정확한 고급 정보를 정확하게 확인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리고 위 내용에 같이 설명을 드리자면 페페코인 생태계 내에 코인 중 상장한 토큰이 19만 퍼센트가 올라갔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페페코인은 이제 호재가 거의 소멸된 상태인데도 이 정도의 퍼포먼스를 보여줬었는데요. 지금 시장에 나와 있는 밈코인 중 가장 핫하고 각광받고 가장 커뮤니티에서도 소통을 많이 하는 코인이 베이비도지 코인입니다.
자, 퍼피펀 토큰을 출시하게 되면 말씀드린 대로 엄청난 퍼포먼스를 보여줄 확률이 높다는 이야기가 되겠죠. 자, 이런 부분도 베이비도지 비공개 채널에서 먼저 업로드될 확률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반드시 여러분들 입장 안 하신 분들은 확인을 해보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여러분 비공개 채널에서 베이비도지 정말 극비 자료를 하나를 입수를 했는데요. 자, 화면에 나와 있는 목록 중에 추후에 상장 가능성이 있는지, 그리고 소각 메커니즘을 통한 언제 소각이 들어갈지 그 시기, 그리고 수량, 이런 것들에 대한 자세한 분석 내용이 기록된 표입니다. 지금 베이비도지 홀더분들은 속는 셈 쳐서라도 이런 희망의 끈을 꼭 잡아보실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어떠한 정보 없이 답답해하면 아시다시피 사람 정말 미쳐버리겠죠. 자, 말씀드렸다시피 이번에 입수한 극비 자료 여러분들께 무료로 오픈해 드리겠습니다. 정말 기대해 주셔도 좋을 것 같고요. 아직 국내에서는 소수만 알고 있는 극비 정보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 문자 010-9627-3205번으로 문자 10배, 10배라고 한 번만 보내주시면 저희가 신청하시는 대로 바로 관련된 정보 문자 자동 발송 시스템을 통해서 바로 받아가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자료가 나온 저희 베이비도지 비공개 채널 또한 같이 안내를 해드릴 예정이니까요. 여러분들 구독 눌러주시고 저희 채널 오랫동안 여러분들께 좋은 정보 드릴 수 있도록 앞으로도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의 베이비도지 수익을 기원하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고, 이번에 기회끈 절대 놓치지 말고 여러분들 반드시 입장하셔서 좋은 성과 내보셨으면 좋겠습니다.